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좀 앞으로 어떤 발전 전략을 가지고 계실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앞서서 간다는 데는 좀 부담이 따르지 않습니까?
네.
무엇보다도 좀 차별화해 나가야 되고 한 단계를 더 먼저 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플랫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시군요.
에이아이 플랫폼 구축을 하고 기본적인 건 로봇으로 이렇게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옥상에 완도는 그 수평선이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래 수평선과 연계할 수 있는 인피니티 풀을 만듭니다.
음.
여기다 또 어린이들이 거기서 올 수, 어, 올 수 있는 그런 풀을 또 만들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어, 공공시설을 관리를 하면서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완도군 전체를 음.
예.
치유의 섬으로 조성해 나가고 그리고 또 국립란대 수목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천혜적인 자원을 함께 이용을 해서 완도를 가면 해양 치유와 더불어서 산림 치유와 더불어서 농업 치유 그리고 음식 치유 이렇게 해서 완도군 전체가 치유의 섬으로 조성되도록 하기 때문에 완도에 오시면 만족도를 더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음. 예. 음. 그러네요. 앞으로는 완도 가면 정복만 찾을 게 아니라 해양치유센터도 있고요.
예.
산림 쪽도 있고요.
예.
정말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갈 수 있어서 오셨던 분들도 아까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가보지 않았을 수는 있어도 가면 계속 가게 되겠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